안녕하세요. 관세무역 교육의 모든 것, 더아카데미 홍보팀장 용팀장이고요. 저는 무역 컨설턴트입니다. 올해 3월이었죠. 더아카데미는 글로벌 셀러를 위해 아마존 글로벌 셀러 과정을 개설했습니다. 강의는 꼼꼼한 아마존 셀러 가이드북의 저자 서주영 강사가 강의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많은 글로벌 셀러 여러분들께서 강의를 수강해 주시고 많은 것들을 질문해 주고 계세요. 여기서 글로벌 셀러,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은 다들 들어보셨죠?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꿈꾸는 미래의 모습, 아니면은 지금 현재 셀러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오늘은 초보 글로벌 셀러가 사전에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글로벌 셀러는 아마존이나 이베이, 쇼피 등 전자상거래를 통해 전 세계의 고객에게 내 자신의 물건을 판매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전 세계라는 아주 아주 넓은 시장으로 진출해서 난 수익을 넓히겠어, 국내 시장은 나한테 너무 좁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 외국의 소비자들도 인터넷을 통해서 물건을 구매하는 비중이 엄청 많아지고 있고, 올해 아마존은 역대 최고의 수익을 거두어들인다고 하니 글로벌 셀러가 된다는 것은 정말 실현만 된다면, 정말 이제 시작할 수만 있다면 뛰어드는 것이 좋은 기회입니다. 그런데 해외 판매라는 사업을 경험해보지 않은 상태로 나는 글로벌 셀러가 될 거야 라는 목표를 가졌을 때 몇 가지 꼭 발목을 잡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먼저 가정해야 되는 것은 내가 무슨 물건을 팔 것인지에 대한 아이템 선정부터 조달이 어느 정도 구상된 상태에서 더 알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내가 팔 아이템도 정했고 어디서 이 아이템을 갖고 올 수 있는지에 대해 정했는데 알아야 하는 게 더 있을까요? 네, 크게는 셀러로서 발목을 잡는 녀석, 그리고 글로벌 셀러로서 발목을 잡는 녀석, 이렇게 나뉠 수가 있겠는데요. 먼저 첫 번째, 전자상거래 플랫폼의 이해입니다. 인터넷 쇼핑몰 만들고 물건 주문 받고 내가 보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아주 간단하게 전자상거래 시장을 이해한다면 되게 큰 오산입니다. 내가 진출하고자 하는 전자상거래 시장의 법칙과 운영 기준을 이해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죠. 국내 쇼핑몰을 이용한 국내 셀러의 경우이던 글로벌 셀러던 이건 아마 다 똑같은 고민일 거예요. 내가 아마존에 진출하고 싶으면 아마존 셀러 시장의 법칙을 알아야 되고, 이베이에 진출하는 경우에는 이베이 시장에 대한 이해, 국내 온라인 쇼핑몰인 쿠팡, 위메프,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진출하려고 하는 경우에도 각각 이 시장이 어떤 제도로 운영되는지 알아야지 안전하고 성공적인 셀러 활동을 계속할 수 있겠죠. 그 다음은 글로벌 셀러가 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사항에 대한 부분인데요. 여기는 이제 글로벌이라는 단어가 더 붙는데 우리나라 내부가 아닌 다른 나라로 진출할 때 가장 막막하게 다가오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언어. 만약에 내가 서울에 살고 있는데 부산에 있는 고객한테 제품을 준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부산 사람이나 서울 사람이나 같은 한국어를 쓰니까 서로 간의 의사소통을 할 경우에는 별다른 언어를 추가적으로 구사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외국은 우리나라랑은 다른 언어를 쓰죠. 회원가입부터 문의사항을 물어야 되고 답변을 받고 또 고객들이 잘 볼 수 있게 상품을 설명하고 주문받고 어떨 경우에는 환불도 해야 되고 배송해야 되고 이런 모든 절차에서 한국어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때 필요한 건 뭐죠? 네, 우선 해당 플랫폼의 언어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제가 좀 강조해서 얘기하고 싶은 무역이라는 개념이에요. 아까 말한 서울에서 부산의 고객에게 물건을 팔아서 배송될 경우에는 차 몰고 직접 가도 되고요. 편의점 택배를 이용할 수도 있고 운송사를 이용해서 운송비를 주면 되는데, 내가 막연하게 무역에 대한 이해 없이 외국으로 물건을 보내면은 무역이라는 개념과 제도 안에서 이런 업무를 반드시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무역을 모르면은 그렇게 처리를 할 수가 없죠. 운송비도 우리나라 내륙 운송보다는 훨씬 비쌀 거고요. 포장하는 방법, 그리고 현지 운송사를 선정하는 방법, 한국 수출 통관, 현지 수입 통관, 관세, 통관 절차, 무역 용어, 요건, 인증 이런 등등등등등등.
안 돼!
국내 운송하고는 완전히 다른 신세계를 맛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아마존에 진출할 거야, 그러니까 미국 창고로 물건을 택배로 보내야지, 이런 개념보다는 훨씬 복잡하고 학문적인, 법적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무적인 지식이 필요합니다. 오늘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아이템 선정 및 소싱이 완료된 셀러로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분야는 먼저 진출하려고 하는 플랫폼에 대한 제도 이해, 플랫폼의 언어, 그리고 무역. 막연하게 셀러 준비를 하시는 것보다 아, 내가 셀러가 될 거야 라는 목표를 위해서 알아야 하는 것들을 차근차근 준비하면서 부족했던 것들이 뭐가 있는지 계획하고 준비하는 것이 조금은 더 성공을 할 수 있는 지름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시간에는 글로벌 셀러 정도의 규모가 되었을 때 이것만큼은 반드시 알면은 도움이 되는 그런 무역 분야들을 하나씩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더아카데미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